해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금난주 아금문견 득수지 원해열애 진실을 개법장진언후 마라나 마라다오 아라나 마라다오 아라나 암마라다. 불설관무량수경 불설관무량수경 불설관무량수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는 왕사성 기사굴산에 계셨는데 천이백오십 인의 비구들과 삼만 이천의 보살들이 자리를 함께하였으며 문수사리 법왕자가 수제자가 되었다. 그때 왕사성에 아사세라고 하는 한 태자가 있었다. 그는 조달이라는 나쁜 친구의 꾀임에 빠져 부왕인 빔비사라 왕을 잡아 일곱 겹으로 된 감옥에 감금하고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한 사람도 가지 못하게 했다. 나라의 태부인인 위제희는 대왕을 공경하여 깨끗이 목욕하고 꿀에 밀가루와 우유를 반죽하여 몸에 바르고 영락구슬 속에 포도주를 담아가지고 남몰래 왕에게 올렸다. 그때 대왕은 꿀 반죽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고 물을 구해 입으로 씻고 나서 합장하고 공경하는 마음으로 기사굴산을 향해 멀리 세존께 예배하고 나서 이렇게 사례였다. 마하목건녀는 저의 친구이옵니다. 원컨대 자비를 베푸셔서 저에게 팔계를 주게 하옵소서. 그때 목건녀는 매처럼 날아서 재빨리 왕이 있는 곳에 이르러 매일같이 여덟 가지 계를 주었다. 세존께서도 또 부르나 존자를 보내서 왕을 위해 설법하게 하였다. 이와 같은 시간이 이십일 일이 지났으나 왕은 꿀 반죽을 먹고 설법을 들은 까닭에 안색이 온화하고 기쁜 얼굴이었다. 어느 때 아사세는 감옥문을 지키는 사람에게 물었다. 부왕은 지금 살아있느냐? 문지기가 대답하기를 대왕이시오 나라의 대부인이 몸에 꿀 반죽을 바르고 영락구슬 속에 포도주를 넣어 가지고 와 왕에게 드렸으며 사문인 목련과 부르나는 공중으로부터 와서 법을 설하시니 도저히 막을 수 없나이다.
이 말을 들은 아사세는 화를 내어 자기 어머니에게 나의 어머니는 역적이요 원수와 내통하고 또 사모는 악인이요 남을 홀리는 술법을 써서 이 나쁜 왕을 오랫동안 죽지 않게 하였다라 하며 하고 칼을 뽑아 어머니를 살해하려 하였다. 그때 월광이라 하는 한 신하가 있었는데 총명하고 지혜가 많았다. 이 신하와 기바는 함께 왕에게 예를 올리고 말씀드리기를 대왕이시여 신하인 저희들이 베다 성경의 말씀을 듣건대 오랜 옛날부터 지금까지 여러 악한 왕들이 왕위를 욕심내어 그 아버지를 살해한 것은 만 팔천 명이나 되어나 아직 무도하게 어머니를 살해하였다는 것을 듣지 못했습니다. 왕이 이제 어머니를 살해하려 하오니 왕족을 더럽히는 일로서 듣고 참을 수 없나이다. 이것은 천한 백정의 짓이오니 여기 더 머물러 있을 수 없나이다 라고 말을 마치고 두 신하는 손으로 칼을 만지면서 몇 걸음 뒤로 물러서니 그때 아사세는 놀라고 두려워서 기바에게 말하기를 그대는 나를 도와주지 않겠는가라 하니 기바는 여쭈기를 대왕이여 삼가하여 어머니를 살해하지 마소서. 왕은 이 말을 듣고 참회하고 도움을 구했다. 그리고 칼을 버리고 어머니를 살해하지 않고 내관에게 명령하여 깊은 방에 감금시켜 나오지 못하게 하였다. 그때 위제희 부인은 감금되어 슬픔과 걱정으로 몸이 수척하였다. 멀리 기사굴산을 향해 부처님께 예배를 올리고 사례하기를 부처님이시여 지난날 항상 아난 존자를 보내시어 저를 위로하여 주셨습니다. 저는 지금 슬프고 괴로울 뿐만 아니라 거룩하신 부처님마저 배울 수가 없나이다. 원하옵건대 목련존자와 아난존자를 보내시어 제가 뵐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라 말하고 나서 슬픔이 복받쳐 눈물을 비처럼 흘리면서 멀리 부처님을 향하여 예배를 올렸다. 그때 위제희가 머리를 들기도 전에 세존께서 기사굴산에 계시면서 위제희가 생각하는 마음을 알고 마하목건년과 아난에게 명령하여 허공으로 날아가도록 하고 부처님께서도 기사굴산으로부터 자취를 감추시어 왕궁에 나타나셨다.
그때 위제희는 예배를 드리고 머리를 들자 석가모니불께서 자금색으로 된 백가지 보배 연꽃에 계시고 목련존자는 왼쪽에서 아난존자는 오른쪽에서 모시고 제석천과 범천, 사대천왕 등 여러 천인들은 허공에 있어 널리 하늘에 꽃을 뿌리면서 공양 올리며 모셨다. 이때 위제희는 부처님을 뵙자 스스로 영락의 구슬을 끊어버리고 몸을 땅에 대고 울면서 부처님을 향하여 사죄하기를 부처님이시여, 저는 옛날 무슨 죄가 있어 이렇게 나쁜 자식을 낳게 되었고 부처님께서는 또 무슨 나쁜 인연이 있으시어 제바달다와 함께 권속이 되셨습니까? 또 원하옵건대 부처님이시여, 저를 위해 널리 근심과 걱정이 없는 곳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마땅히 가서 나겠습니다. 이 염부제와 같은 혼탁하고 악한 세상을 원하지 않사오니 이 세계는 지옥 아귀와 축생이 가득 차서 착하지 못한 무리들이 많이 있사옵니다. 원하옵건대 저는 미래에 나쁜 소리를 듣지 않고 악인을 보고 싶지 않사옵니다. 이제 부처님을 향해서 우체를 땅에 대고 참회하옵고 간절히 원하옵니다. 또 원하옵건대 태양과 같은 부처님이시여, 저로 하여금 청정한 업으로 이루어진 곳을 보도록 가르쳐 주시옵소서. 그때 부처님은 눈썹 사이에서 광명을 발하셨다. 그 금색의 광명은 널리 시방이 한량없는 세계를 비추고 나서 다시 부처님의 이마에 돌아와 머물러 변해서 황금의 좌대가 되었는데 마치 수미산과 같았다. 시방 여러 부처님의 깨끗하고 묘한 국토가 모두 그 가운데 나타났다. 어떤 국토는 칠보로 이루어져 있고 어느 국토는 오직 연꽃으로만 되어 있으며 어느 국토는 다화자재 천궁과 같고 또 어느 국토는 발여의 거울과 같았다. 시방의 국토가 모두 그 가운데 나타나는데 이 수는 헤아릴 수 없는 국토였다. 이 모든 국토를 분명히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위제희로 하여금 보게 하셨다. 그때 위제희는 부처님께 사례어 말하기를 부처님이시여, 이러한 모든 불국토는 청정하고 광명이 있지만 저는 이제 극락세계 아미타불 국토에 태어나기를 원하옵니다. 오직 바라옵건대 부처님이시여, 저에게 사유하는 법과 바른 수행법을 말씀하여 주십시오. 그때 부처님께서 곧 미소를 지으셨는데 옷의 광명이 입으로부터 나와 하나하나의 광명이 빔비사라 왕의 이마를 비추었다. 멀리 부처님을 뵙고 예배를 드리고 나니 자연히 아라한과를 이루었다. 그때 부처님이 위제희에게 이르시기를 그대는 아는가 모르는가? 여기서부터 아미타불이 계신 곳은 멀지 않다. 그대는 마땅히 생각을 모아 밝게 저 국토를 생각하여 가하나라. 정토에 태어날 업은 다음과 같다. 내가 이제 그대를 위하여 널리 여러 가지 비유를 설해 다음 세상의 모든 범부로 하여금 정토에 태어나는 업을 닦게 하며 서방극락국토에 태어날 수 있도록 할 것이다. 저 국토에 태어나고자 하는 사람은 마땅히 세 가지 복을 닦아야 한다. 첫째는 부모에게 효도하고 스승과 어른을 받들어 모시며 자비심으로 살생하지 말고 열 가지 착한 업을 닦으라. 둘째는 삼귀의 계를 받아 지니며 여러 가지 계를 지키며 위희를 범하지 말라. 셋째는 보리심을 발해서 깊이 인과를 믿고 대승경전을 독송하며 다른 수행자에게 권진하라. 이와 같은 세 가지 일을 정토에 태어나는 업이라 하느니라. 부처님이 또 위제희에게 이르시기를 그대는 지금 아는가 모르는가? 이 세 가지 업은 과거, 현재, 미래 삼세 모든 부처님들께서 닦으신 정토에 태어나는 바른 업의 바른 인이 되느니라. 부처님께서 아난과 위제희에게 말씀하셨다. 자세히 듣고 이것을 잘 생각하여라. 여래는 이제 미래 세상의 모든 중생이 번뇌로 괴로워하기 때문에 그대들을 위하여 청정한 업을 설하리라. 착하도다 위제희여, 이 일을 잘 물었다. 아난아, 그대는 마땅히 잘 받아서 널리 많은 중생을 위하여 부처님의 말을 베풀도록 하라.
여래께서 이제 위제희 및 미래 세상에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서방극락세계를 생각하여 관하는 것을 가르쳐 주리라. 부처님의 힘과 가르침으로 마땅히 저 청정한 국토를 보는 것이 맑은 거울을 들고 자기 얼굴을 보는 것과 같게 하리라. 저 국토의 아주 미묘한 즐거운 일을 보고 나면 마음이 환희에 차서 무생법인을 얻게 되리라. 부처님이 다시 위제희에게 말씀하셨다. 그대는 이제 범부로서 마음의 생각이 여리고 얕아 아직 천안통을 얻지 못해 멀리 볼 수가 없다. 모든 부처님께 다른 방편이 있어 그대로 하여금 볼 수 있게 하리라. 그때 위제희가 부처님께 사례기를 세존이시여, 저와 같은 사람은 부처님의 힘에 의하여 저 국토를 볼 수 있사오나 만약 부처님께서 입멸하신 후 다른 중생들은 혼탁하고 악하며 착하지 못하여 다섯 가지 고통에 시달릴 것이옵니다. 어떻게 해야 그들이 마땅히 아미타불의 극락세계를 볼 수 있겠습니까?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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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타불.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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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타불.